안녕하세요, 구로맘입니다. 오늘은 위장 건강에 아주 좋다는 이 양배추로 이 볶음나물을 한번 해보려고요. 이렇게 재료들을 준비했습니다. 또 위장 건강에 좋다는 이 새우젓으로 오늘 간을 할 것이고요. 양파는 삼분의 일 개 정도를 준비를 했고요. 청피망, 청피망 한 개를 준, 준비를 하고요. 마늘은 이렇게 한 네 톨 정도 준비를 하고, 이거는 당근은 필르기로 편선 빚어서 썰어둔 당근 몇 장을 준비를 하고요. 이렇게 쪽파 몇 뿌리도 준비를 했는데요. 이 보통 우리가 보면 이 양배추를 쪄서 삼으로 많이 사드시고 또 뭐 샐러드나 이런 걸로 버무려서 드시는데요. 또 그렇게 드실 수도 있지만 이렇게 나물로 볶아 놓으시면 이게 질리지도 않고 달콤하니 너무 맛있어서 매 끼니마다 좀 많이 먹을 수도 있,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나물로 항상 볶아서 먹는데 저만 알고 있는 방식이 아까워서 여러분들도 보시고 혹시 위가 약하시거나 위 건강이 걱정이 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양배추 나물 볶음을 자주 해 드시면 이 건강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그러면 제가 이제 맛있는 양배추 나물 볶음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양파는 한 칠백 그램 정도예요. 이게 한 큰 양파 한 팔분의 일 쪽 정도 되는데 깨끗이 씻었답니다. 이렇게 깨끗이 씻은 양배추는 이렇게 가운데 심을 잘라주세요. 근데 우리가 보통 이 가운데 심을 버리는데 이 가운데 심이 건강에 그렇게 좋다고 하니까 이 이렇게 얇게 썰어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양배추는 이 크기에 따라서 이 한 입 크기로, 근데 이게 너무 얇게 썰으니까 너무 처지고 아삭하게 씹는 식감이 없어서 이렇게 저는 약간 도톰하게 한 이, 삼 센티미터 넓이로, 이 정도 넓이로 썰어서 사용하니까 이게 먹는 식감이 좋더라고요. 너무 얇게 썰이지 마시고 이렇게 약간 약간 넓게 이렇게 썰어서 준비를 해주세요. 이렇게 가운데 거는 이 너무 같은 그걸로 썰면 이 바스라지니까 이렇게 까내셔가지고 이렇게 썰어 주시고요. 예, 양배추는 한 입 크기로 너무 얇지 않게 이렇게 도톰히 썰어서 준비를 해주시고, 이거 슬라이스해서 편썰기한 당근은 이 당근을 많이 먹으면 눈에 좋다고 하니까 이럴 때에 이거 기름에 볶을 때 조금 넉넉히 넣고 볶으셔가지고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쪽파는 이렇게 한 일 센티미터 정도 길이로 이렇게 준비를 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거 준비하신 양파, 준비하신 양파는 이게 좀 길이가 기니까 그냥 이렇게 썰을게요. 너무 얇지 않게요. 양파도 너무 얇지 않게 이렇게 썰어 주세요. 그리고 준비하신 피망, 이 준비한 피망 하나는 이렇게 썰어서 이렇게 속을 파내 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실을 털어 주시고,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너무 얇지도 두껍지도 않게 영 점 오 밀리미터 정도 이 두께가 되게 이렇게 썰어 주세요. 피망은 예, 청피망 한 개는 이렇게 썰어 주시고, 그리고 준비한 마늘은 이 마늘을 너무 갈아서 사용하시지 말고 이렇게 칼로 이래 으개시고는 예, 칼등으로 으갠 마늘은 이렇게 칼등으로 톡톡톡톡 쳐서 약간 조금 큼직하게 이렇게 다져서 준비를 해주세요. 이렇게 공중팬에 열이 오르면 이 올리브 오일이에요. 올리브 오일을 이렇게 한번 둘러주세요. 이럴 때 올리브 오일은 샐러드용 아주 고급진 올리브 오일이 아니어도 된답니다. 이렇게 올리브 오일을 조금 둘러주시고 코팅을 해주시고 마늘과 이 양파를 넣고 먼저 볶아주세요. 이렇게 마늘과 양파로 향을 올려주시고는 여기에다가 채 썰어둔 당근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기름을 한 번 더 묻혀주시고 이렇게 야채들에 기름이 코팅이 되면 이제 썰어서 준비해둔 양배추를 여기다 넣으시고, 이렇게 청피망 한 개도 여기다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 양배추에 이 약간의 기름이 묻어지도록 이렇게 코팅을 하시고는, 기름이 묻어지도록 코팅을 하시고는 불을 중불로 낮춰주세요. 불을 중불로 좀 낮춰주시고 중약불로 낮춰주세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제 뚜껑을 덮어주세요. 이렇게 뚜껑을 덮고 한 김 김을 올리고 나서 제가 다시 보여드릴 텐데요. 그대로 기름에서 이렇게 볶으시면 이 양배추가 숨이 죽지 않고 너무 뻣뻣한 기가 있으니까 이렇게 뚜껑을 중약불로 줄인 불에서 뚜껑을 덮고 이게 잠깐 뜸을 들여서 제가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양배추를 볶고 있는데 뚜껑을 닫고 한번 뜸을 들여주고는 중간에 뚜껑을 이렇게 한번 열어보세요. 그리고 양배추가 많이 숨이 죽어진 게 보이죠? 이럴 때 중간중간에 뚜껑을 열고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아직 풀어지지 않는, 풀어지지 않은 이 잎들은 이렇게 풀어주시고, 그리고 위아래를 이렇게 뒤적거려서 이 골고루 열이 가서 숨, 숨이 죽어지게 이렇게 센 양배추는 이렇게 밑으로 내려주시고, 또 숨이 죽은 양배추는 이렇게 위로 자리를 바꿔줘가면서 골고루 뜸이 들게 이렇게 볶아주시고요. 이거 양배추가 어느 정도 숨이 죽지 않은 상태에서는 이 양배추에 간을 해도 간이 되지 않거든요. 어느 정도 이렇게 숨이 죽었을 때에 이 새우가, 새우젓이 위장병에도 아주 좋다고 하니까 어차피 양배추도 위장 건강을 생각해서 먹는 음식인데 이렇게 새우젓 한 스푼으로 간을 하셔요. 이렇게 새우젓 한 스푼으로 이렇게 새우젓이 골고루 가지게, 한 곳에만 뭉쳐 있으면 짜니까 이렇게 새우젓이 골고루 가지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볶아주세요. 그리고 이제 불을 약간 높이시고 너무 세게 하지 마시고 중불에다가 올려주시고, 이렇게 볶아주세요. 이렇게 해놓으면 이게 아주 맛도 있지만 너무 담백하고 맛도 있지만은 일단 우리 건강에 아주 좋다고 하니까 요즘 또 먹는 먹거리들도 그렇고 해서 위장이 나쁘신 분들이 많으신가 보더라고요. 그러니까 위장 건강에 이거 아주 좋은 양배추 볶음나물이니까 이렇게 해서 간을 한번 봐보세요. 이렇게 새우젓이 골고루 이렇게 버무려졌으면 이럴 때에 간을 한번 봐보세요. 음, 양배추가 너무 달콤해서 그런지 간이 약간 부족하거든요. 아, 짜게는 드시면 안 되지만 너무 싱거워도 또 음식이 맛이 없으니까. 이는 멸치 액젓이에요. 멸치 액젓을 조금만. 음, 제가 멸치 액젓인 줄 알았더니 참기름이네요. 이 멸치 액젓을 조금만 이렇게 둘러주세요. 음, 여러분들의 입맛에 짜지 않게 간을 해 드시는 게 또 위장 건강에 좋겠지요. 이렇게 해서 이 양파 굵은 잎들이 아직 조금 더 뜸이 들어야 되겠기에 이렇게 해서 뚜껑을 한 번 더 닫아줄 거예요. 뚜껑을 한 번 더 닫아주고 불을 조금 낮출게요. 불을 중약불로 낮춰서 이제 뜸을 한 번 더 들여주겠습니다. 간을 한 상태에서 뚜껑을 덮고 다시 뜸을 한 번 더 들여줬는데요. 이렇게 마지막에 이제 뜸을 들이셔가지고 이제 완전히 다 볶아졌죠. 어디 숨이 덜 죽은 데 없이 이게 완전히 볶아진 상태에서 이제 참기름을, 참기름을 한번 이렇게 돌려주세요. 그리고 통깨도 조금 이렇게 넣어줄게요. 이제 여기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의 입맛에 맞는지 마지막 간을 한번 보세요. 음, 아주 맛있게 잘 되었는데 양배추가 너무 다네요. 이러면 이제 불을 끄시고 이제 완성 접시에다가 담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건강에 좋은 양배추 볶음나물이 뚝딱 완성이 되었는데요. 썰어뒀던 쪽파는 이렇게 위에 솔솔 뿌려주시고 이렇게 통깨도 한 번 더 위에 <clears throat> 뿌려서 <clears throat> 마무리를 할 텐데요. 이거 건강에 너무 좋은, 특히 위 건강에 좋은 양배추로 이렇게 볶음나물을 해서 자주 드시고, 이렇게 볶아 놓으면 너무 담백하고 달큰한 맛이 있어서 좀 많이 드셔도 물리지가 않거든요. 며칠 동안 드셔도 이게 자꾸만 땡기는 나물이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눌러주시고요. 저는 구로맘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